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오 회 적중 예상 문제죠. 자, 일 번 문제 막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도덕적 갈등의 유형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나가겠습니다. A마을에 방사능 폐기물 저장시설이 들어선다고 하자 마을 주민들은 국가의 지원과 환경 파괴 등을 이유로 찬성과 반대로 나뉘었어요. 자, 마을 주민들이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졌다. 벌써 여기서 게임 끝나가면 주민과 주민들끼리의 갈등 아닙니까? 이 얘기는 살짝 말을 바꾸면 집단과 집단 간의 갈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몇 번 했습니까? 대단하십니다. 사 번에 나와 있지요. 자, 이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다음 중 사실 판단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번 문제 같은 거, 이런 거 시험에 꼭 나오니까 분명히 신경을 써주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부산 사람들은 친절하다. 그렇다고 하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하는 분도 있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가치 판단 그렇게 얘기하죠. 서울은 우리나라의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다. 어떻습니까? 사실적인 얘기 아닙니까? 바로 이 번이 사실 판단의 정답입니다. 예. 예, 나머지 삼, 사 번도 보세요. 대게는 영덕에서 먹는 것이 가장 맛있다. 아이고. 예. 맛있다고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예. 아, 뭐 서울에서 먹어도 맛있다 하는 분이 있어요. 예. 또 대구의 날씨는 살기 힘들 정도다. 예. 뭐 이런 분도 있지만 대구는 분지기 때문에 오히려 또, 어? 여름에나 그렇지, 예, 여름이 지나면 살기가 진짜 좋아. 이렇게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예. 아, 이렇게 이제, 에, 누구나 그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 사실 판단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사람에 따라서 각기 주관적인 측면이 개입될 수 있는 건 가치 판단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삼, 사는 주관적인 요소가 개입될 수 있는 가치 판단. 이 번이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 사실 판단입니다. 삼 번으로 가십니다. 다음 도덕적 논쟁의 해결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을 골라달라고 했어요. 순서대로 나열한 거. 이런 것은 사실 어려운 문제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데 이런 건 여러분들이 그냥 외워버리세요. 예. 그러고 이제 안 외워도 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끄집어낼 수 있는 답을. 사 번 해보세요. 일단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작하기 전에 뭔가 확인해야 돼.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 건 뭐 첫 번째입니다. 확인을 해놓고서 어, 그 다음에 가서, 예, 거기 이제 보시면은, 에, 이 도덕적 근거를 통한 도덕 판단한다. 확인했으면 일단 이제 판단하고, 그 판단한 거에 대해 세 번째는 검토를 해보고 말이죠. 그러고서 최종적으로 어, 도덕 판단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뭐 우리가 이제 이 삶의 경험 속에서 이런 걸 터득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몇 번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조금만 띵크하시면 바로 사 번 정답을 끄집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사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알맞은 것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어떤 판단이 객관적으로 동의를 얻을 수 있는지를 우리의 이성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검토하는 사고다. 여러분, 이성을 바탕으로 사고한다. 그걸 밑줄 하시면 게임 끝나갑니다. 이성적인 판단, 이성적인 사고, 다른 말로 비판적인 사고, 같은 말입니다. 일 번에 나와 있죠. 예. 그래서 그 소크라테스가, 소크라테스가 주장한 멋진 말씀 있죠. 반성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 얘기는 뭔가죠? 비판적인 사고, 어? 이성적인 사고, 이걸 에, 연구를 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음? 사람은 누구나 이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어, 생각도 해보고 반성도 해보고 이러면서 살아가야 된단 말이죠. 무작정 앞만 보고 달려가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 번 문제로 가시겠습니다. 민족 토론의 자세에 대한 요건으로서 바르지 않은 거라고 해서 바르지 않은 것 그거 밑줄 하시면서, 아니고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보너스 문제지요. 사 번에 다수 및 힘의 논리, 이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이죠, 예, 민주주의 사회 아닙니까? 친구들끼리도 말이죠, 다섯 명이 있어요. 근데 네 사람의 뜻이 맞았어요. 근데 한 사람의 다른 주장합니다. 그렇다고 네 사람의 한 사람을 깔아 뭉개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야, 네 생각도 좋은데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떠냐. 우리 넷의 상황은 이렇다. 이렇게 해서 이해를 구하려고 들어가야지. 야, 넌 막 뭐, 뭐, 혼자 주장했는데, 너, 너, 찌그러져 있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셔서 육 번 문제지요. 도덕 판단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것도 멋진 문제입니다. 이 한 번씩 봅시다. 책은 소중하다. 책은 소중하다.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치 판단이겠죠. 예. 그 다음에 책은 사각형이다. 어떻습니까? 책은 사각형이죠. 모든 책이 거의 다 사각형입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이게 사실 판단입니다. 책은 종이로 되어 있다. 역시 사실 판단이죠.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 번에 보세요. 책에 낙서하는 것은 옳지 않다. 뭔가 이 도덕적인 그런 뉘앙스가 풍기지 않습니까? 여기에 바로 도덕 판단으로서 정답입니다. 사 번. 자, 칠 번. 공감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의미를 골라달라. 서로 감정이 한 덩어리 되기 위한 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의 입장을 존중해야 됩니까? 무시하면 됩니까? 그렇죠. 존중해야 되겠죠. 몇 번 했습니까? 일 번이죠. 역지사지라고 하는 거죠. 역지사지. 예. 뭐, 아전인수는 이건 뭐 이기적인 행동입니다. 예. 음? 내 눈에 물을 먼저 댄다. 그, 그런 그 얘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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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설왕설래. 엄청히 다양한 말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겁니다. 중구난방. 어? 여럿이 냅다 그냥 짓거리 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역지사지. 뭐 이런 건 시험에 안 나오고요. 역지사지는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아전인 설왕설래 중구난방. 괜히 갖다 집어넣은 겁니다. 아, 역지사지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팔 번 문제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공감 또는 도덕적 상상력과 관련된 내용으로, 예, 발목 끄트머리 알맞지 않은 거, 아는 거, 호미줄. 자, 이거 막바로 선택지 가서 보실까요? 이 번에 보시면 공감은 상대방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헤헤, 무조건적으로 이해합니까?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이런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한다. 이런 사람을 자칫 예, 띨띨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예, 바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구 번 문제로 가실까요? 어, 왜 그러냐면 사람이라는 이성이 있잖아요. 이성. 이성적인 사고를 해야, 이성적인 사고, 비판적 사고를 해야 됩니다. 예, 무조건 이해하는 건 아닙니다. 구 번 비판적 사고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겁니다. 바르지 않은 거. 음? 자, 요것도 사 번에 가서 보실까요? 타인의 의견과 적당히 절충하여 빠르게 결론 지을 수 있다. 그렇습니까? 빠르게? 그렇지 않지요. 예, 지금 비판적 사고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인 사고입니다. 예, 따져봐가지고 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적, 절충할 수도 없거니와 또 빠르게 결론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사 번 잘못된 주장이고요. 십 번으로 오시면 예, 도덕에 대한 삼 단 논법에서 디귿에 해당하는 개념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와, 요 십 번 문제도 꼭 좀 여러분들이 띵할 문제입니다. 자, 기역은 뭡니까? 노인을 공경하는 것은 옳은 행위다. 이걸 우리가 왜 대전제, 소전제, 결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대전제에 해당하는 거면서 음? 대전제입니다. 대전제이면서 이것은 이퀄 도덕 원리입니다. 예, 요 기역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니은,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노인 공경에 해당하는 것이다. 음? 이건 소전제이면서 사실 판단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예, 사실 판단. 그 다음에 디귿, 예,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옳은 행위이다. 옳은 행위이다. 그래서 이제 결론이 나온 거 아닙니까? 결론. 음? 옳은 행위다. 바로 이것이 도덕 판단입니다. 이게 하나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공식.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뭡니까? 디귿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번 도덕 판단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편견이 포함된 판단에 해당하지 않은 걸 골라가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은 전부 다 개입이 돼 있죠. 근데 일 번 에이즈는 난치병이다. 이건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예. 자, 십일 번의 정답은 일 번이고요. 어, 다음 페이지 십이 번으로 오셨습니다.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자, 어, 길게 들어갈 말을 우측 내용을 보시면 구체적인 상황과 맥락, 인간관계, 따뜻한 감정, 정서 등이 무시될 수 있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어? 아이고, 너는 왜 이렇게 이성적이냐, 왜 이렇게 따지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성적인 사고 이퀄 비판적인 사고를 하게 되면 이렇게 따뜻한 감정이 무시될 수 있는 겁니다. 왜 그 아주 꼬치꼬치 따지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어, 기억은 비판적 사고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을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돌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게 바로 뭡니까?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잖아요. 자, 제대로 연결한 거 그렇습니다. 삼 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십삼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도덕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도덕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거. 예, 일 번, 이 번, 사 번 사람은 정직해야 한다. 약속을 지켜야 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전부 도덕 원리 아닙니까? 근데 삼 번에 회사 동료 A씨는 정직한 사람이다. 응? 이건 뭐, 어, 어떤 개인의 입장에서 어, 개별적으로 그 양반을 에, 판단한 것 뿐입니다. 예, 이런 건 도덕적 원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십사 번에 가서 사실 판단을 검사하는 방법에 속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자, 요것도 여러분들 신경을 써 어, 달라고 하는 부탁드리는 문제인데요. 요건 사 번의 정보 원천 검사가 사실 판단입니다. 그 정보가 원천적으로 사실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따져보는 게 바로 어, 이 정보 원천 검사 이퀄 사실 판단 이렇게 아주 공식화해버렸어요. 그리고 나머지 포섭 검사, 보편화 검사 결과 검사, 어, 그 다음에 역할 교환 검사, 이것은 아주 묶어가지고 묶어서 이 묶어가지고 도덕 원리 검사, 그렇게 아주 묶어서 얘기를 해버리세요. 예. 도덕 원리 검사를 하는 방법이다. 포섭, 보편화, 역할 교환 그거. 그 다음에 정보 원천 검사는 이퀄 사실판단 이렇게 아주 공식화해버리세요. 자, 그 다음 십오 번으로 오셨습니다. 나머지 셋과 다 의미가 다른 거라고 했습니다. 자, 중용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Middle of the road. 이 중용은 이퀄 중도 같은 말입니다. 예. 치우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그 중간 상태입니다. 역지사지라고 하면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 번이 역할 교환 검사가 어떻습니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멋진 사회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황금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황금률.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은 한 세트입니다. 근데 일 번의 중용은 전혀 의미가 다르지요. 그냥 중간 상태만 유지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십육 번으로 오셨습니다. 다음에서 나타난 논리적 오류를 설명해 달라고 했어. 오류. 와, 여러분 십육 번도 멋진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A가 다니는 치과 의사는 치료를 잘 하기로 유명한 여자 의사이다. B가 다니는 치과 의사는 역시 치료를 잘 하기로 유명한 여자 의사이다. A와 B는 치과, A와 B는 치과 의사는 여자가 더 치료를 잘 한다고 결론 지었다. 어떻습니까? 너무 성질이 급하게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지요. 예? 여기저기 비교를 해보지 않잖아요. 자기가 다닌 것만 가지고서 야 끝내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사실 우리가 치과 갈 때는 말입니다. 세 군데는 다녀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다녀보고서 견적 좀 뽑아보고 말이죠. 그 할 적에 찬찬하게 하는지 대충 하는지 이거 뽑아봐야 됩니다. 자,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번 정답이고 십칠 번. 예, 도덕적 정당화에서 결론, 결과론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가라고 했습니다. 결과론, 결과론. 바로 결과를 중시하는 공리주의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최대 다수 이퀄 최대 행복입니다. 음? 바로 일 번이 정답이 되지요. 영국의 공리주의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일 번. 예, 결과론 하면 공리주의입니다. 결과론. 자, 요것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이 결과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결과를 중시하는 것인데, 이 영국의 공리주의. 최대 다수 이퀄 최대 행복. 예. 그 다음에 이제 동기론에서 이건 이제 동기를 중시하는 거거든요. 예. 요건 이제 독일의 임마누엘 칸트. 네. 동기 중시, 동기 중시 이퀄 의무 중시. 이렇게 좀 이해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비교해서 이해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십팔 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우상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우상, 우상하면 누굽니까? 바로 베이컨 얘기했죠. 우리 총정리하면서 베이컨의 네 덩어리 우상론, 그 우상은 이퀄 편견이라고 했습니다. 편견. 예. 자, 내용을 보시면 말이죠. 어, A 역시, A 역시 명문대 나온 사람은 음악성도 남다르네. 노래가 너무 좋아. 명문대. 이 학문, 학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 노래는 표준이라는 말이, 이, 그 노래는 표준이라는 말이 있어. 이 사람은 명문대를 나온 사람이야. 그럴 리 없어. 바로 요건 여러분 일 번 극장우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결국 이 극장우상이라고 하는 거, 예, 아, 이 극장우상에는 이제 지금 여기서 명문대라고 했잖아요. 응? 어떤 이제 학설적인 측면, 응? 또는 이제 에, 에, 권위, 어떤 이제 전, 전통, 이런 것들을 이제 핵심으로 하는 겁니다. 예. 아, 교수가 말씀하시니까 그건 짱이야. 이거 이게 잘못된 거죠. 교수는 뭐 실수 안 합니까? 예. 응? 또 뭐, 이 아버지가 말씀했으니까 이건 짱이야. 아버지는 실수 안 합니까? 예. 그런 어떤 그 권위, 전통, 이런 데 얽매는 거, 이거 극장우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거기 이번에 그, 어, 동굴우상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요건 이제 개인적 편견입니다. 개인적 편견. 예, 대표적으로 이제 우물안 개구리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예, 우물안 개구리. 그 다음에 거기 시장우상이라고 하는 거 있죠. 시장우상. 시장에서, 예, 여러 그 언어, 말들이 나타나잖아요. 그걸 무조건 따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종족우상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건 매사에 누구 중심? 그렇죠. 사람 중심, 인간 중심으로 보는 편견이다라고 하는 거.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에, 다음 특정 사회 제도에만 한정된 기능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특정 사회 제도에만 한정된 거. 음? 예. 어, 요것은 말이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어, 어, 이 재화의 필요에 따른 분배라고 하는 겁니다. 예. 나머지 뭐 사회질서 유지, 구성원의 기본적 욕구 충족, 사회 전송에 의한 사회 요건 충족, 일, 삼, 사 번은 일반적인 그런 기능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특정 사회제도에 한정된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일반적인 기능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페이지 이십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다음 사회제도의 특징으로 알맞지 않은 거, 알맞지 않은 거하고 밑줄 해놓으시고요. 알맞지 않은 거 밑줄. 사회제도의 특징입니다. 사회제도. 우리 삶과 떼어내 생각할 수 없다. 당연하고요. 시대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또 나타나기도 하죠. 또 사회 질서 유지 및 갈등을 조정을 위해서 분명히 사회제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삼 번에 정치나 법의 영역에서만 나타난다? 그렇지 않죠? 여러 다양한 입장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요렇게 이런 것도 여러분의 답을 끄집어내서 하는 방법입니다. 어디에서만 이렇게 딱 이렇게 한정을 시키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틀린 문제입니다. 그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정답이고요. 이십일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마트란 용어에서 나타난 개념이 아닌 거.
이 마트는 법, 질서, 정의, 그걸 뜻하는 단어입니다. 예. 일삼사를 뜻하는 단어예요. 예. 법, 질서, 정의입니다. 바로 이번에 자유, 이것이 해당사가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이죠. 이십이 번으로 가셔서, 예, 바르지 않는 겁니다. 정의에 대한 설명을 바르지 않는 거, 바르지 않는 거 밑줄 해놓으시고요. 자, 어, 여기 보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시대와 사상에 보세요. 관계없이라고 했어요. 관계없이. 시대와 사상에 관계 있어가지고서 어? 이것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고정불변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정의는 그 시대에 따라서 어? 또는 그 사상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고정불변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삼 번이 정답이고 이십삼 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한 내용으로 알맞은 걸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핵심은 거기 있습니다. 첫 줄 후반부 같은 것은 모두 동일하게, 그거 밑줄 해주세요. 바로 형식적 정의를 얘기하는 것이죠. 형식적이. 예. 예, 우리가 선거할 때 왜 한 사람당 한 표씩 주잖아요. 일 인 일 표. 요즘에는 뭐, 예, 뭐 두 장씩 해가지고서 지방자치 할 때는 이제 두 표 이렇게 주고 하면 똑같이 주잖아요. 똑같이 하는 건 하여튼 형식적이다 이렇게 한다는 거, 그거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 이십사 번에 오셨습니다. 다음에 설명하는 내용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국가의 법을 공평하게, 공평하게 집행함으로써 실현되는 정의다 하면서 여러분 두 번째 제시문의 내용 배상적 정의하고 형벌적 정의로 구분된다. 예, 그거 밑줄. 바로 정답 교정적 정의 이 번이 되겠습니다. 교정적 정의. 예. 자, 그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뭐 교정적 정의는 배상적 정의와 형벌적 정의로 구분된다. 요것도 아주 공식화 해버리세요. 자, 오늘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과 관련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개인의 사정을 고려하다. 그거 밑줄에 넣으세요. 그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육아수당, 누진세 이거 다르게 매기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그렇죠. 실질적 정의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예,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